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프랑스 작가 레마르크의 서부전선 이상없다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영화로도 만들어졌던 이 작품은 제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한 순수한 젊은이가 전쟁에 아무런 기여도 하지 못한 채 죽음을 맞는 상황을 그려낸 작품입니다. 이십 대 초반 이 작품을 밤새 읽으며 제가 경험하지 못한 전쟁이지만 전쟁은 어떤 의미로도 미화될 수 없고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될 거대한 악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인류 역사 이래 전쟁은 단 한 번도 그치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니, 나라와 나라 사이의 전쟁만이 아닙니다. 사람의 삶에서도 다툼과 분열과 싸움은 살아있는 동안 계속됩니다. 누구도 싸움을 원치 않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다투고 싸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죄 때문이죠. 태어날 때부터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기에 사람은 미워하고 욕심부리고 나만을 위합니다. 나만을 생각하고 아끼는 이 이기심이야말로 모든 분쟁과 싸움의 원인입니다. 전쟁 역시 국가의 이기심의 총체적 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것을 아셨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자신만을 위하고 하나 되기 어려운 존재인지를 아셨죠. 그러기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한 마지막 중보 기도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이처럼 기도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지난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가르치시고 믿음과 삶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주님이 그들을 떠나시기 전날 밤까지 서로 싸우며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을 보여주었죠. 그런 그들을 위해 주님이 기도하신 겁니다. 아버지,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삶이 힘들면 우리는 더 이기적이 됩니다. 몸이 아프고 고난이 겹치면 다 남의 탓 같고 누군가에게 화풀이라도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해결책이 아니죠. 힘들고 어려울수록 서로 위로하고 도우며 하나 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해결책입니다. 그렇게 하나 되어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사랑하는 가족을 주셨습니다. 이웃도 교우들도 선물로 주셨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런 이들과 하나 되어 사세요.
사랑하며 살기에도 바쁜 세상에 미워하거나 다투지 마세요. 분노하거나 짜증내지 마세요. 그가 있음에 감사해서 서로를 용납하고 인정하고 존중하며 사랑으로 서로를 섬길 때 여러분의 삶에 천국이 임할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이신 것처럼, 성령님과 예수님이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 되어 서로를 배려하고 위하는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